안전운전하세요. 안전띠는 생명벨트입니다. 자동 충전 카드입니다. 카드 잔액은 이만 오천이십 원입니다.
자, 이제 갤럭시 노트 쓰리를 분해해서 지금 저렇게 Tmap으로 사용하고 있는데, 예전에 배터리를 분리하는 영상이 따로 없어 가지고 사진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퓨즈박스에서 에이씨씨 배선을 이렇게 대시보드 쪽으로 끌고 오신 다음에 여기 시거소켓, 암 소켓이랑 어, 시거소켓 유에스비 충전기를 연결해서 이렇게 스마트폰으로 신호를 줘야 됩니다. 이렇게 신호를 주지 않으면 스마트폰이 부팅이 되지 않거든요. 저는 배터리를 없이 스마트폰 부팅시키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연결했고, 그리고 나머지 선 여기를 분기해 가지고 다운스텝 플러스 마이너스를 넣은 다음에 출력 전압은 저는 사 볼트로 설정했습니다.
한 삼 점 팔에서 사 볼트로 잡으시면 되고요. 사 볼트 이상은 위험하니까 회로가 탈 수도 있고요. 여기 나온 출력선은 요거는 이제 스마트폰 배터리에 달려있는 보호 회로인데, 밑에 보시면 배터리에 요 부분 플라스틱 부분이거든요. 이건 제끼면 그냥 빠지는데 빼신 다음에 위에서 보면 요렇게 회로가 이런 식으로 납땜이 돼 있습니다. 이 부분은 뭐 가위로 자르셔도 되고요. 제껴서 빼셔도 되고, 그렇게 빼낸 다음에 뒤집어서 보면 요렇게 생긴 보호 회로가 있습니다. 여기 적혀 있는데 여기는 B 마이너스, 그래서 마이너스고요. 이쪽은 플러스로 해서 연결하시면 되고, 요거를 같이 연결을 해야지 배터리 없이 스마트폰을 부팅시키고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어, 뒤에 실제 설치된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배선이 보시면 일단 요거는 차량의 에이씨씨에서 빨간 선을 끌고 왔고, 검은색은 여기 볼트 접지에서 끌고 온 선인데 선을 두 개를 나눴습니다. 먼저 시거 소켓을 선을 하나 연결해서 이런 식으로 충전기 하나 꽂아 놨고요. 그 선을 분기해 가지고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쭉 따라와서 다운스텝을 써서 사 볼트로 스마트폰에 공급을 하는 거고요. 배터리 위에서 탈거한 뭐 보호 회로를 같이 나무젓가락으로 고정해 준 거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원 공급 들어가고 유에스비 충전기에서 딸려온 스마트폰에 연결해서 자동으로 부팅될 수 있게 연결했습니다.
네, Tasker 어떻게 사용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차량에서 할 수 없어서 피씨에서 엘디 플레이어라는 걸 켜가지고 예시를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플레이스토어 가셔서 요 스크린 온이라는 어플을 설치하시고, 그리고 Tasker라는 걸 검색해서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유료 결제를 했거든요. 요게 한 번만 결제하면 평생 쓸 수 있어서 구글에서 검색해서 설치하셔도 되고, 그냥 유료로 설치하셔도 되고, 개인 선택에 따라서 설치하시면 되고요. 일단 요렇게 두 개 설치하고, 요렇게 Tasker를 설치하면 첫 화면이 나오는데, 먼저 오른쪽 위에 점 세 개를 누르시고요. 여기 설정 부분 Preference 들어가셔서 여기 설정창 들어오셔서 몇 가지만 체크해 주겠습니다. 여기 가장 밑에 언어는 저는 한글로 하면 헷갈려서 영어로 바꿔놨고, 두 번째 모니터 쪽 들어오셔서 여기 Keep Accessibility Running이라고 체크하신 다음에 Tasker 체크해 주시고요. 이게 접근성 관련된 건데, 그래서 설치한 어플 두 개를 체크해서 오케이 해주시고, 여기 앱 체크도 첫 번째 거 Accessibility로 바꿔주시고요. 와이파이 스캔을 저는 이십오 주기를 가장 짧게 잡아줬고, 엠아이에스씨 항목에서 여기 Allow External Access 부분을 체크해 줬습니다. 이렇게 설정하고 이제 프로젝트를 만들면 되는데, 만드는 방법은 여기 누르시고 추가, 이름은 아무거나 일단 요걸로 해서 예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른쪽 밑에 플러스 create, 여기 조건을 걸겠습니다. State 해서 먼저 wifi가 연결됐을 때 그리고 디스플레이가 켜졌을 때 두 가지 조건으로 할 거고요. 디스플레이, display state 켜졌을 때 여기 tasker 이름도 편한 이름으로 잡고 그리고 오른쪽 밑에 플러스 앱 그리고 launcher app 해서 아까 설치했던 screen on 요거를 실행하는 걸로 해주시고요. 그리고 하나 더 추가하겠습니다. 여기 Accessibility Service 그리고 밑에 내려서 액션은 start 서비스를 체크해 주시면 되는데 이것도 접근성 부여하는 거라서 이렇게 두 개 체크하고 확인. 어, 요거는 가장 위로 이렇게 올려줄 거고요. 그리고 하나 더 location mode라 그래서 High Acuity로 하겠습니다. 어, 요건 웬만하면 전 체크해 주는 편이고요. 에러가 났을 때 그냥 진행할 수 있게 해주는 옵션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총 세 개 tasker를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한 개 더 wifi가 연결됐을 때 요것도 state net WiFi connection 해서 저 같은 경우 차량에 LTE 라우터가 있다 그랬죠. 그래서 wifi가 신호가 잡히는데 여기 돋보기를 누르면 사용할 수 있는 wifi가 나옵니다. 이렇게 저는 주변에 하나 뜨는데 이런 식으로 에스에스아이디, 맥 주소를 이렇게 체크해 주시고요. 이것도 tasker 이름을 지어 주시면 됩니다. 이것도 오른쪽 추가 눌러서 이런 식으로 Tmap을 실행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두 개의 조건 걸고 tasker를 짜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아까 실행되게 했던 여기 screen on 같은 경우에는 모드는 당연히 keep screen 가장 밝게, auto start도 체크해 주시면 화면이 계속 밝게 유지될 거고요. 그 Tmap이 버전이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구 버전을 사용 중입니다. 구형 스마트폰 기기다 보니까 펌웨어도 그렇게 높지는 않아서 크롬으로 저는 저 같은 경우는 이 버전을 사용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버전을 다운 받으시면 됩니다. Tmap 팔 점 일삼 구 버전 이렇게 검색하시면 나오는 거 있거든요. 그래서 이 버전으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크게 무리 없이 사용되더라고요. 이렇게까지 하면 구형 스마트폰으로 네비게이션 전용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